<laughs> 나비야, 아가야, <laughs> 아가야. <laughs> 아니 왜 이래? <laughs> 아가야. <laughs> 아, 눕죠, 눕죠. <laughs> 야, 땅바닥에 눕냐? <laughs> 너 이렇게 착해서 어떡해? 응? 아가야. <laughs> 용식이 만나러 갈래 너? 응, 아가야? <laughs> 귀여워. 너가 키우는 거야 너? 너 왜 밖에 나와 있어 그럼? 아닌데. 아유 참. 우리 집에 갈래? <laughs>